여기?
응. 응. 아, 너무 많이 자른 거 아니야?
잠깐만.
여기서 잠깐! 저를 오래 봐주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 가지의 휠체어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실 텐데요. 이번 영상은 그 휠체어의 색깔에 따라서 옷을 맞춰 입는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휠체어는 그날의 쓰임새에 따라 결정할 수도 있지만 마치 옷의 코디를 바꾸는 것처럼 그날의 기분이나 날씨, 그리고 입은 옷에 따라서 휠체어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.
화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룩은 약간 집 앞까지는 아니고 좀 편하게 입은, 사실 편하지 않지만 편하게 입은 것 같은 옷을 한번 입어볼 건데요. 일단 렌즈를 끼고 요거 유튜브 손 요게 리얼핏 3 칼라 그레이를 껴보겠습니다. 이런 느낌이고요. 이제 빠르게 화장을 해볼게요. 화장하는 거는 사실 그렇게 잘하지 못해서 <laughs> 빨리 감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푸는 거.
옷 갈아입었고요. 이제 머리를 풀고 있습니다. 머리는 저의 오랜 친구 민지씨가 요즘에 촬영도 같이 해주고 있고요. 항상 너무 고마운 존재예요.
너무 예뻐. 뭐야, 씨, 개빡쳐.
아, 그러지 마세요.
아우, 개알꼬리야. 너무 예뻐.
<laughs> 우리 친구 아니야 생각하는 거 아니야?
사실 저 섭외된 사람이에요. 시간당 5만 원 주시기로 했고 반응 잘해달라고 부탁하셨는데.
너도 닉네임 지어줄까?
오.
나도 김구루잖아.
아.
너는 김...
두근두근. 아, 이씨인데. <laughs> 이상한데?
오.
뭐야? 야, 이렇게 하고 밥 먹고 나니까 또 다른 느낌이다. 뭐야, 씨. <laughs> 아이쿠, 아이쿠. 영업 비밀이 들통나버렸네.
공사하는 민지.
어머, 찍지 마세요. 이거 저희 영업 비밀이라고요. 정말.
자, 여러분 저 옷을 먼저 갈아입었고요. 이제는 좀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줄 겁니다.
벌써부터 과즙이 뚝뚝 흐르는 것 같아요.
아, 그만하세요! 이렇게 아이라인 추가했고요. 이제 볼터치만 하면 걱정 끝입니다. 그러면 또 이제 다른 휠체어를 보여드릴게요. 이걸 쓸게요.
와.
이번에는 눈 밑에부터 코까지 연결되게 볼터치를 해줄 거예요. 일단 저는 손가락이 이렇게가 안 돼요. 이렇게가. 그래서 어떻게 빼냐? 이렇게. 전 손톱도 길어가지고 눈알을 찌를 수 있거든요.
응?
이렇게 뺍니다. 일단 하품을 해줘야 돼. 하품을 해주면 왜 이렇게 눈물이 나요? 이렇게 빼면 됩니다.
와.
이건 버리고 이렇게 생긴 렌즈고요. 확실히 갈아 낀 게 나았다.
사실 저 섭외된 사람이에요.
자, 이제 다음 거 찍으러 가보겠습니다. 우씨, 개때리고 싶네. <laughs>
왜 그래? 왜 그러는 거야? 뭐야 그거?
여러분, 마지막 옷입니다. 귀걸이도 꼈고요. 왼쪽은 잃어버려서 한쪽만 꼈습니다. 이제는 앞머리를 없애고 파마를 조금 더 빠글빠글하게 할 건데요. 일단은 입술 색을
죽일 거예요.
이런 색깔. 예뻐.
어우, 깜짝이야, 씨. 무서워.
여러분, 이번 영상 재밌으셨나요? 저는 과하게 꾸며본 코디가 의외로 휠체어랑 잘 어울려서 정말 재밌었습니다. 휠체어는 보조기구이기도 하지만 매일매일 함께한다는 점에서 패션의 영역에서도 이야기해볼 수 있는 것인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이 뒤에는 코디랑 휠체어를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쿠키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빠잉!